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이 나오더라 공포게임은 미친 할머니를 피해 탈출하는 공포게임 Granny and Grandpa Escape Horror House였나? 어쨌든 그런 게임인데 제가 저번에는 챕터 일에서 할머니와 할아버지를 피해서 탈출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챕터 이가 나와서 제가 할머니 혹은 할아버지를 선택해서 아이들을 납치하는 그런 공포게임이라고 합니다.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어? 머리카락이 왜 이래? 아이, 그냥 해야겠다. <laughs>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저 아이들이구만. 내가 납치해야 된다는 그 아이들. 저 아이들을 납치해서 뭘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납치해보도록 하죠. 그게 이 게임의 룰인 것 같으니까 말입니다. 자, 난이도는 하드 모드로 했고요. <laughs> 여기 제가 할, 할아버지 굉장히 화났어요. 왜? 왜 화났을까? 일단 아이들을 납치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도구가 필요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방망이, 그리고 덫도 조금 필요할 것 같고요. 일단 덫을 조금 중요한 곳에 두도록 하죠. 아이들이 다닐 만한 곳에 덫을 두는 거야. 아니, 여기 잠겨져 있어? 아, 내가 뭐 열쇠를 얻어줘야 되네. 잠깐만, 시간이 삼 분 오십삼 초밖에 없어? 아니, 내가 도망다닐 때는 시간 무제한이었잖아. 아, 이 게임이 공평하지가 않네. 일단 아이들이 있을 만한 곳을 조심조심 가보도록 하죠. 아, 여기는 들어가면 안 된대요. 여기 경찰 뜬대요. 어, 진짜 경찰 뜨네. 아니, 나 죽은 거야? 아니, 경찰 좀 떴다고. 세상에. 헉, 애들 저기 있다. 아니, 날 어떻게 본 거지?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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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잠깐, 아이들 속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자, 아이들의 발자국이 남았습니다. 발자국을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발자국이 이쪽에 있구만. 음, 음. 뭐야, 얘네 경찰에 신고하고 있어. 안 돼! 얘들아! 야, 경찰에 신고했어? 나 아직 건들지도 않았는데. 자, 난이도를 조금 낮췄고요. 이번엔 제가 할아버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할아버지는 이 망치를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옛날에 제가 토르의 망치라고 했던 그 전설의 갓 망치. 이 망치가 있으면 이 문도 부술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죠? 야, 할아버지가 훨씬 좋은 것 같아. 할머니 꾸졌네. 오케이, 레드 키. 이 레드 키가 아까 저쪽 문의 열쇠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여기선 계속 기어, 기어다녀야 되는 건가? 돈이다! 야, 돈 챙겨 일단! 이거 누구 돈이야? 이제부터 내 돈이지? <laughs> 아, 해머 가져와야 되는구나 여기. 오케이, 해머 챙겨옵시다. 해머 있으면 저기 다 털 수 있어.
할머니, 좀만 기다려요. 내가 아이들을 납치해서 금방 할머니한테 아이들 줄게요.
호싱 호싱 호싱. 아, 니퍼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아이들한테 가봤자 얘네들이 너무 빨라. 아, 여기 있다. 야, 일단 드라이버 얻었고요. 아이들이 너무 빨라가지고 경찰에 신고하면 제가 또 어차피 잡혀가거든요. 경찰에 신고를 아예 못하게 해야 돼.
오케이, 여기 아이템 다 있다. 자, 일단 리퍼 찾았고요. 이걸로 아까 그 경찰 신고하던 곳을 없애버려야 되는데 그게 어딨지? 아니, 아무리 봐도 경찰에 신고할 만한 데가 없는데요? 아, 이상하네. 아, 들켰네 씨, 또. 따라가보자, 따라가보자, 따라가보자. 저... 아, 또 경찰에 신고했네. 아, 저기 어디야? 아, 진짜 씨. 아, 여기 있다. 여기네. 이거 어떻게 못 잠그나? 이거 문을? 아, 문을 잠가버리자. 이거 이거 문 잠그면 돼. 오케이, 이거야. 여기 자물쇠도 있거든요? 이걸로 여기 문을 잠근 다음에, 아, 이거네. 그래, 머리를 써야지. 잠그고, 그럼 얘네들이 못 오죠? 그 다음에 이 앞에다가 덫까지 설치해 놓는 거야. 끝났다, 끝났어. 자, 오면은 바로 함정에다가 자물쇠로 문까지 잠겨있기 때문에 이거 아무것도 못하죠. 됐어. 이제 아이들을 놀래켜 주러 가볼까? 아까와는 다를 거다. 연마! 일로왕! 지름길, 지름길, 지름길. 어차피 얘네들이 어디로 가야 될지 알고 있기 때문에 미리 그쪽 동선을 타주는 거지. 어차피 얘네 무조건 일로 오거든요. 아, 애들이 똑똑하네. 일로 안 오네. 자, 이렇게 되면 아이들이 경찰에 신고할 수 없기 때문에 저에게는 나름 이득이죠. 여기서 집 다
여기 있구만. 여길 통해서 이 집에 들어왔었구만. 할멈스, 할멈스, 내가 납치했어요.
저, 저 뒤 트렁크에 실으면 되겠죠? 으차! 한 명 더 잡아올게요. 자, 여기 자세히 보면 저 빨간 색깔 점 있죠? 그 빨간 색깔 점이 아이들의 위치를 조금씩 알려주는 그런 힌트인 것 같습니다. 저기 있구만, 저기 있구만! 일로와, 일로와! 아니, 근데 원래 게임에서 할아버지가 속도 엄청 빠르던데 여기서 엄청 느리네요. 아, 이거 망치가 너무 커가지고 앞이 안 보여. 아, 이거 망치 왜 이렇게 큰 거야? 망치 던질 수도 없고. 아, 얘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얘네들 눈치 너무 빨라, 씨. 자, 지금 이 바위 뒤에 지금 한 명 있거든요. 아, 이거 진짜 언제 잡아? 얘네 너무 빨라. 야, 같이 가! 아니, 덫도 설치했는데 덫은 왜 안 밟아주는 거야? 절대 안 들켜, 절대 안 들켜.
뛰어! 드디어 한 명 더 잡았구만. 좋아, 두 명 잡았슈. 마지막 한 놈이구만. 마지막 한 놈 남았을 때가 가장 잡기가 힘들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방금 봤습니다. 봤죠, 봤죠? 분명 이 뒤로 가면 막다른 길이거든요. 와, 저기까지 도망갔다고? 오케이, 내가 저 녀석을 파악했어. 저 녀석은 말입니다, 도망갈 때 주로 이 통로를 이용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만약 이렇게 설치를 하고 저 녀석을 한번 몬다면 넌 죽은 목숨! 덫이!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살짝 여기구나. 야, 이 정도 되면 이제 그만 그냥 잡혀라. 아니, 쟤 달리기 선수야 뭐야? 이거 난이도 쉬움이야. 너 그렇게 열심히 안 해도 된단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제발 이번이 기회야. 진짜 이놈만 지금 이십 분째. 아니, 달리기가 너무 빨라서 못 잡겠어요. 제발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너 어차피 그곳으로 가봤자 너 거기 덫 있다. 넌 죽었어. 아까 덫 위치를 바꾸길 잘했지. 오케이, 글로 가, 글로 가. 저 녀석은 모를 겁니다, 제가 덫 위치를 바꿨다는 걸. 너 덫 밟았구나. 근데 왜 멀쩡 하냐? 덫이 이게 안 아프구나. 그럼 쟤를 어떻게 잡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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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넌 죽었다, 넌 죽었다. 어, 막다르기! 야, 아까 얻은 돈으로 드링크 살 수 있어. 넌 죽었다. 좋아, 나 현질했다. 넌 죽었어. 너 일로 와. 지금 너 때문에 지금 이십 분째 똑같은 곳만 가고 있거든? 드링크! 현질 파워 excellent! 넌 죽었어. 너 때문에 지금 이십오 분 동안 이 맵의 지형을 다 파악했어. 아이씨, 자식아, 이씨. 진짜 잡힐 것이지. 할멈 나왔어요. <laughs> 자, 이렇게 저희가 세 명을 납치하면서 승리를 했습니다. 아이들이 납치해왔구만. 아이들이 또 지하실에 감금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아이들 납치해서 뭐 하려고 그러는 걸까요? 그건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뭐 재밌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제가 할아버지 혹은 할머니가 돼서 아이들을 납치하는 게임이었는데 아이들이 엄청 달리기가 빨라서 되게 힘들었던 게임이었네요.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바이.